와, 멋있다. <laughs> 진짜 맛있어. <laughs> 짠. 내일은 월차 내고 부산 가는 날이거든요. 새벽 다섯 시에 심지어 출발하기로 해가지고 새벽 다섯 시까지 오기로 했거든요. 그 그때 오빠 친구 부부랑 같이 가는데 가는 길에 배고플까봐 유부초밥으로 오늘 싸가려고 합니다. 금요일에 월차를 냈고 오늘 목요일 밤이고요. 유부초밥 일단 싸놓고 자려고요. 유부. 이 정도면 세 공기 될라나? 새콤달콤 유부 소스, 볶음가루. 초밥 이거 물기를 좀 짜야 되는데 많이는 안 짜고. 유부초밥 사실 처음 싸보는 거라 밥 양을 모르겠네. 도시락도 미리 사다 놨거든요. 자, 이제 싸볼게요. 밥을 너무 많이 했나 봐. 어떡해? 김밥 살까 고민했는데 김밥은 지금 날이 좀 더워져서 담는 데 좀 쉬잖아요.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려면 유부초밥이 좋을 것 같아서 맛있겠다. 넣는 게 생각보다 일이구나. 아씨, 귀찮아. 이렇게 초밥 두 팩 완성. 내일 봅시다. 바이. 다섯 시 십육 분 지금 출발합니다. 배 안 고파요? 배 고프지? 짜잔! 어젯밤에 유부초밥 싸놨어. 짜잔! 자, 가. 근데 밥 별로 없는 유부초밥 좋아해? 밥 개 많이 먹었어. <laughs> 해가 떴어. 나 이제 교대했어요.
그래서 이제 오빠가 운전하고.
대리 아저씨 이후로 우리 차 운전해주는 사람 처음이야. <laughs>
그냥 힘들면 얘기해. 얘기만 해. 힘들면 힘들다 얘기만 해.
지금 웨이팅을 걸어놨는데 지금 우리 차례가 다 됐어요. 부산 목적지 일 번 수변 최고 돼지국밥.
아, 취소됐어.
취소됐다고? 헐, 취소됐어. 십 분 안에 섰어야 되는데. 와우. 열 시 이 분부터 소주 먹는 또 시작 사람들. <laughs> 항정 수육도 시켜가지고 쌈도 나왔고요. 네. 와, 수육. 맛보기 수육. 와우. 존맛탱. 개존맛탱. 짠! <laughs> 항정살이 확실히 다르다. 맛있다. 새우젓 올려서. 음, 음, 맛있어. 지금 바다를 봐봐. 해운대. 오. 대박. 저희는 이제 해변 열차를 타러 왔습니다. 밥 먹고 소주 한 병씩 먹고. 사람 개 많아. 스카이캡슐 타는 곳. 와, 비싼데 꽤?
그러니까 비쌌어.
구만 오천 원이야? 개 비싸.
많이 주네.
갈 때는 캡슐 타고 올 때는 열차 탈 거야. 저 위에 있는 게 스카이 열, 캡슐, 밑에 있는 게 해변 열차. 지금 아직 삼십 분 정도가 남아가지고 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바다 좀 구경하고 올게요. 와, 바다 냄새 장난 아니야.
조심하세요.
좀 멀리 예쁜 공간 나오면 그때 딱 찍자. 건물 안 보일 때. 봐봐.
아, 완전?
대충 비슷한 것 같은데?
일상이 최대한 달라붙어야 예쁘게 나오더라고. 왼쪽으로 와.
어, 왼쪽으로 더 엉덩이 자체를 어,
더 왼쪽에 앉아야 된다고.
아, 그리고 너무 돌리지 마, 몸을. 상체를 살짝 이쪽으로 돌려. 또 옆으로 앉아, 차라리.
옆모습 보이게.
어, 이게 나, 이게 나. 아니야, 언니야, 밖에 봐봐.
무슨 웨딩 촬영 같아?
대체 그들은 사진을 찍으러 왔나?
야, 손 찍어줘.
가까워지네.
이쁘다, 이쁘다.
얘들은 사진만 찍으러 왔어.
그만. 청사포 정거장에서 일단 내려서 택시를 타고 해동용궁사로 가자. 어. 우와, 맛있겠다. 먹을 거 엄청 많아.
아, 여기 기억난다.
진짜로?
어, 여기 엄마랑 왔었어.
진심으로?
엄마랑.
염불 샀어?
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?
하나 사. 걸어봐, 보게. <laughs> 택시기사가 말한 거 저거네, 택시기사님이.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뤄준다고. 와, 멋있다. 어, 여기가 도로땅이야. 여기서 돈 넣고. 오빠, 우리 하나 빌려줬어. 우리 돈 넣고 자야 돼. 이쁘다, 이뻐. 해동 용궁사에서 봉자호떡 맛있다 그래서 봉자호떡을 먹고 가겠습니다. 어.
맛있어?
음, 은도 바삭해. 맛있다.
오,
엄청 바삭한데? 응. 원래 근데 호떡이 바로 식은 거 먹으면 이렇게 바삭바삭한가 원래?
맞는 것 같은데? 나 이렇게 바삭한 거 처음 먹어봤어.
그죠?
나도.
와, 고양이다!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뭐야, 두 마리네.
<laughs> 그거 알아? 알아요? 나도 알아? <laughs> 출발! 이제 사십 분 동안 걸어서 갑니다. 정류장까지. 지금 걸어서 송정역으로 다시 열차를 타러 가고 있는데 바람이 겁나 불어요. 뒤에는 예쁜 바다가 있고. 바람이 왜 이렇게 부노? 왜 이렇게 부노? <laughs> 맞아? 분노 맞아?
와리보노.
와 이리 분노? 왜 이렇게 많이 분노? <laughs> 왜 아주 청춘 드라마 같다. 뒤에서 보면 청춘 드라마 같아. 하나, 둘, 셋.
다시 하나, 둘, 셋. 아, 드디어 왔어. 중간에 택시 탔어요. 힘들어서. 커피도 사고. 아, 갈 때는 다 같이 타는 해변 열차 그래. 와, 우리 딱 내 자리다! 아니, 아, 좋다, 좋다. 내가 안 나오지만. 손 한번 뒤로 흔들어봐. <laughs> 현재 시각 네 시 십일 분. 초필살에 도착했고요. 여기 보면 대기 등록이 네 시 반부터라서 대기 등록을 하려고 대기를 또 합니다. 여기 대기석이 짱 많아요. 얼마나 맛집이면. 와, 바다다. 광안리다, 광안리다.
아, 저기 돗자리 피고 누워있자.
돗자리가 어디 있는데?
여기. 돗자리 없어?
사십이 분, 십팔 분 남았다. 이제 들어간다. 다섯 시다, 다섯 시. 얼마나 맛있길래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. 맛있는 거 많아. 벌써 많아. 저희 뒷고기 세 개랑 껍데기 두 개 주세요. 좋은 데이도 하나 주세요.
저희가 주류의 신분증 확인하고 드리고 있어서 세 분 다 신분증 확인하고 드릴게요.
아. 아, 신분증 감사합니다. 어머, 왜? 안 갖고 왔어. 뭘? 나 여기 카드 안 옮겼나 봐. 전자 되나? 헐, 나 안, 카드 하나도 안 갖고 왔어. 나 모바일 신분증도 등록 안 해놓은 거 같은데?
근데 한 명이 없는데 혹시 여권 사진이나 이런 걸로.
신분증 아니면 이 차 인증하는데 저는 신입이어서 다른 분이 오셔서 해주시면
아, 네네네.
아, 아, 아. 아까 지문 찍고 막 이런 기계로 하는 게 있나 봐.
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?
신분증 없다길래.
아, 여권 사진이랑 같이 보여주시면 되세요. 이름, 주민번호 전체, 어, 네, 여권 번호 동일하시네요. 이 차 인증으로 은행 어플로 이름만 확인할게요. 네, 확인되셨고 줄 어떤 걸로 주문하실까요?
지금 이게 뒷고기 삼 인분, 이게 껍데기. 짠할까? 브라보. 내 맛이야. 진짜 맛있어. 이거 이름 뭐야?
애호박찌개.
어, 된장찌개네.
찌개는 끓일 때 잘 저어 드셔야 호박이 푹 익어서 훨씬 맛있어요.
져서 줄게요. 아, 아, 만취 각인데? <laughs> 항정살 같으면서 약간 신기한 식감이야. 엄청 찔 것 같다고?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야 지금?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야야.
아주 좋구만. 맛있겠다. 껍데기는 콩가루.
음! 와, 개 맛있는데? 양념이 있는 것 같지 않아? 약간 뒷고기에도 약간 양념이 돼 있었어. 인계동 껍데기를 심지어 안 먹어봤어. 별로 안 좋아해서. 근데 인계동보다 여기가 원조래요. 이거 벌집 문양 내는 걸 여기서 제일 먼저 했대, 전국에서. 짱 맛있는데? 이 차는 좋은데. 노랑, 노랑잔. 빨주노초 파란 거 다 있대요. 짱 신기. 비타민 같아. 이 차입니다. 루프탑 바 과연 있을까? 자리가? 와! 와, 대박, 대박. 와, 우리 여기 앉자. 와, 미쳤다. 어떻게 우리밖에 없어? 아, 아, 예쁘다. 이 차는 그랑시 앤 오감살롱. 지금 일곱 시쯤 왔더니 저희밖에 없네요. 너무 좋다. 광안리 야경 처음 봐, 살면서. 맛있겠다. 근데 이게 정확한 이름이 뭐였는지 알아요, 언니? 에그인헬도 아닌데 이거? <laughs> 뭐지? 와, 추운데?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<laughs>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<laughs> 맛있다. 내가 추워서 꽁꽁 얼어붙은 애들 언니 오빠가 이래. <laughs> 아빠 와우 멋짐. 이거 보냈더니 아빠 아까 이거 아까 광안리 이거 사진 보냈을 때도 와우 부럽 Areum 제일 즐, 제일 즐겁게 사는 Areum. <laughs>
이거 봐봐! 느린 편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.
느린 눈편 안 찍어.
아,
빨리 해. 고양이 빨리 해. 꽁꽁 얼어붙은 고양이. <laughs>
아 진짜 저 아저씨 왜 저래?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 자꾸.
고양이가 뛰어다닌다.
뛰어다니진 않아. 걸어다녀.
여기는 우리 숙소고요.
네.
짬뽕이랑 라면 같은 걸 먹고 싶었는데 너무 속이 느끼해가지고 도저히 갈 데가 없어서 편의점에서 야장을 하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 여기서 먹자. 여기 여기 좋다. 이렇게 야외 먹방은 처음이네. 좋은 데이를 하나 사왔고요. 라면 안 먹었어.
저는 이거를 먹을 거예요. 치스.
<laughs> 유튜버 다 됐네. 아니 근데 강릉 나왔을 때 언니 말 안 했던 거 알지?
이제 이제부터 모자이크 처리하지 마.
처음에.
어이, 어이, 어이.
음! 대박이다.
무슨 일이야?
못 봤지?
내가 언제야? 그걸 안 먹는다고. 이거 싸.
아, 내일 참깨라면 김남편 컵누들, 삼각김밥도 샀고 도리토스 샀고 유연이 언니는 히치스 샀고 부산까지 와서 노상을 하다니. 소주 짠.
왜요?
아마 이러다가 잠들어서 내일 아침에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급하게 엔딩합니다.
만 이천 원이.
바이. 내일 봐요. 바이.